안녕하세요. 저는 육 개월이라는 짧은 결혼 생활을 마치고 새 출발을 준비 중인 싱글녀입니다. 저는 삼십 대 초반에 늦은 나이라는 생각이 들 수도 젊은 나이라고 생각이 들 수도 있는 나이에 결혼을 했습니다. 결혼이 애들 소꿉놀이도 아니고 도대체 무슨 사연으로 결혼 생활을 고작 오 개월밖에 하지 않았냐고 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제가 이혼을 하게 된 결정적인 이유는 바로 시어머니 때문입니다. 저희 시어머니께서는 미신을 지나칠 정도로 맹신하고 좋아하세요. 무당말이라면 자다가도 벌떡 일어나시는 분이시죠. 여러분들은 제 이야기를 듣고 어떤 생각을 하실지 궁금해서 이렇게 사연을 보내봅니다. 저는 미신도 믿지 않고 신도 믿지 않아서 딱히 믿는 종교가 없어요. 저희 집안이 불교긴 하지만 부모님께서 종교 강요를 하지 않아서 무교로 살아가고 있어요. 어릴 때야 멋모르고 부모님이 가시니까 아무 생각 없이 절에 따라가긴 했었어요. 딱 거기까지일 뿐 어느 정도 커선 절에도 안 가고 아무런 종교 없이 살았어요. 저는 처음 결혼 조건에 종교 생활은 각자 하면 되니까 그닥 중요한 부분이 아니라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한 번의 파혼 경험으로 종교도 상당히 중요한 부분을 차지한다는 걸 알게 되었죠. 예전에 모태신앙이었던 기독교 남자친구를 만난 적이 있었어요. 제가 사람을 볼 때 외모나 키같이 외향적인 면보다는 사람 됨됨이를 많이 보는 편이에요. 전 남자친구는 저와 웃음 코드도 되게 비슷하고 굉장히 다정한 사람이었어요. 이 사람과 만나면서 결혼까지 하게 된다면 남은 인생 행복할 것 같다는 생각을 했었죠. 전 남자친구는 제게 결혼하자고 청혼을 했고 저는 기쁜 마음으로 받아들였어요. 그렇게 저희는 상견례를 했고 전 남자친구의 부모님을 만나 뵙게 되었죠. 저는 시댁 집안이 모태신앙 기독교인 것도 알고 있었어요. 하지만 자신들의 종교를 제게 억지로 강요할 생각은 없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더욱더 결혼을 결심하게 되었고 그때까지 아무 일 없이 괜찮았어요. 하지만 결혼 날짜를 잡고 이런저런 이유로 계속 전 남자친구의 부모님을 만나게 되었는데 만날 때마다 예수님이 어쩌고 얘기를 하면서 은근슬쩍 교회 얘기를 계속 하시는 거예요. 이제 둘이 결혼할 사이고 우리 집 식구가 될 건데 우리랑 같이 교회 다니는 게 어때? 아, 예배도 같이 가고 말이야. 새벽 기도는 가라는 말 안 할게. 어머님, 종교 강요는 안 하신다고 하셨었잖아요. 저는 교회 다닐 생각이 없어요. 교회뿐만 아니라 절, 성당, 어떠한 곳도 갈 생각이 없어요. 죄송해요. 안 다녀봐서 그런 거지 한번 다녀보면 나쁘지 않아. 좋은 사람들도 얼마나 많은데. 우리랑 같이 다니자. 죄송해요, 어머님. 몇 번이고 같이 다니자 말씀하셔도 제 대답은 언제나 똑같아요. 전 어떠한 신도 믿지 않아요. 정말 죄송합니다. 결혼 날짜가 다가올수록 교회 다니라는 전 남자친구 어머니의 압박은 계속됐어요. 자꾸 전 남자친구 어머니와의 의견이 부딪히니 결혼이 망설여지더라고요.
아직 결혼 전인데도 이러시는데 결혼 후엔 얼마나 강요하실까 겁이 났어요. 그래서 저는 전 남자친구에게 이별을 고했고 저희는 파혼을 했어요. 처음엔 어떤 종교를 가졌든 서로의 종교관에 대해 이해해주면 괜찮을 것 같았는데 이젠 무교가 아니라면 결혼하고 싶은 마음이 완전히 사라져버렸어요. 하지만 무교인지 아닌지 계속 확인해보면서 만날 수도 없는 노릇이라 그 뒤로는 결혼할 거라는 생각은 버리고 정말 가볍게 만났었어요. 그러다 우연히 친구 생일 파티에 초대되어서 간 적이 있었어요. 친구들과 섞여서 이야기도 하고 게임도 하면서 즐거운 시간을 보내고 있었죠. 재밌게 놀고 집으로 돌아가려고 하는데 누군가 저를 부르더라고요. 저를 부르는 소리에 뒤돌아보니 아까 같이 놀던 사람들 중 한 명이더라고요. 뛰어온 건지 손으로 다리를 짚으면서 고개를 숙인 채 숨을 헐떡이고 있는 거예요. 어느 정도 안정이 됐을 때 머리를 매만지더니 수줍게 자신의 휴대전화를 제게 내밀더라고요. 제가 가만히 그분의 휴대전화를 바라보기만 했고 그분은 휴대전화를 다시 가지고 가는 거예요. 번호 달라는 건 실례죠? 잠시만요. 이거 제 번호거든요. 괜찮으시다면 연락 주세요. 싫으시다면 번호 적힌 종이 그냥 버리셔도 괜찮아요. 아, 번호 물어보려고 하신 거구나. 뜬금없이 휴대전화만 내미셔서 제가 휴대전화 떨어뜨리고 온 줄 알았어요. 저도 번호 알려드릴게요. 이거 긍정의 의미로 받아들여도 되는 거죠? 지연 씨도 제가 마음에 드는 거죠? 혹시 거절하면 제가 민망할까봐 예의상 주신 건데 제가 오해한 건가요? 아니에요. 저도 승우 씨 마음에 들어요. 그래서 번호 드리는 거예요. 저 아무한테나 번호 주고 그런 사람 아니에요. 저와 남편의 첫 만남은 이렇게 평범하게 시작되었어요. 어느 연인들처럼 알콩달콩한 연애를 하다가도 살벌하게 싸우기도 했어요. 그래도 전 남자친구만큼이나 잘 맞는 남자였어요. 종교만 무교라면 당장이라도 결혼할 수 있을 만큼 모든 것이 잘 맞았어요. 그러다 드라마를 같이 보고 있었는데 신부님 역할을 한 배우가 나온 거예요. 배우 얘기하면서 자연스럽게 종교가 어떻게 되는지 물어봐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와, 저 배우 진짜 천주교네? 천주교라서 저 역할 한다고 했나 보다. 아니면 천주교인 거 알고 섭외를 한 건가? 신기하네. 근데 자기는 종교가 어떻게 돼? 나? 종교 없는데? 무교야. 교회, 절, 성당 이런 거 가는 거 귀찮아. 우리 가족은 다 무교야. 아, 대신 우리 엄마가 미신 같은 거 진짜 잘 믿어. 종교는 없는데 미신은 믿으셔? 하긴 나도 믿었던 미신이 몇 개 있긴 하지. 문지방 밟으면 안 된다거나 빨간 글씨로 이름 쓰면 안 된다거나 그런 거.
우리 엄마는 그런 것도 믿고 무당말도 잘 믿어. 아, 진짜 같이 살면 피곤해. 빨리 내가 나가 살든가 해야지. 피곤한 아줌마야 정말. 그래도 귀여우시네. 미신 우리 어렸을 때나 열심히 믿었던 것 같은데 어머님이 되게 순수하신 것 같아. 아직까지 믿는 거 보면. 남자친구는 제가 그토록 바라던 대로 무교 집안이었어요. 대신 어머님께서 미신을 잘 믿으신다고 하시는 거예요. 저도 예전에 믿었던 미신들이 있었고 흔하게 누구나 하나쯤은 믿는 미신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미신쯤이야 별거 아니라고 생각하고 신경을 안 썼어요. 저는 이 미신이 제 발목을 잡을 줄은 꿈에도 몰랐지만요. 남자친구가 무교란 이야기를 들은 후로 결혼이 더 하고 싶었어요. 전 남자친구보다 괜찮은 성격에 더군다나 무교라는데 안 할 이유가 없잖아요. 저는 남자친구와의 결혼을 결심했고 쇳불도 단김에 빼란 말이 있듯이 결혼을 결심한 순간부터 프로포즈 준비를 하기 시작했어요. 꼭 남자가 프로포즈 하라는 법은 없으니 제가 먼저 프로포즈를 했어요. 그런데 하필 남자친구도 그날 프로포즈를 준비하는 바람에 맞 프로포즈가 되어버렸어요. 서로 프로포즈하겠다고 깊숙이 숨겨놓은 반지를 주섬주섬 꺼내는데 얼마나 웃겼는지 몰라요. 각자 앞에 놓여진 반지를 보며 한참 동안이나 배잡고 웃었어요. 어쩜 타이밍이 이렇게 기가 막히냐고 천생연분이라고 했어요. 그렇게 저희는 각자가 준비해온 반지를 서로에게 끼워주었고 결혼을 약속했어요. 저희는 결혼을 허락받으려고 양가 부모님을 만나서 인사를 드렸어요. 처음 예비 시어머니를 만났을 땐 너무나도 평범한 분이셨어요. 미신을 많이 믿으신다고 들은 것과는 달리 집안도 되게 깔끔했어요. 이게 편견일 순 있지만 제가 사실 시댁에 들어가기 전에 부적이 방방곡곡 엄청 많이 붙여진 집안을 상상했었는데 고작 입구에 붙어진 거 하나밖에 없더라고요. 전 남자친구 어머니는 교회 다닐 것을 엄청 강요했던지라 어머님도 제게 미신을 강요할 줄 알았어요. 예상과 달리 평범한 얘기만 오갔고 갈 때쯤에야 부적 하나를 슬쩍 내밀더라고요. 이거 지갑에 넣고 다녀요. 액운을 막아주는 부적이래요. 그래도 없는 것보단 나을 것 같아서. 부담스러우면 굳이 안 해도 돼요. 아니에요, 주세요. 이거 하나 넣어 다닌다고 지갑이 터진 것도 아닌데요, 뭐. 감사합니다. 처음 만나는 자리인데 이렇게 저까지 신경 써주셔서요. 아유, 우리 아들이 여자 하나는 기똥차게 잘 골랐네. 나를 닮아 보는 눈이 있어. 우리 아들은 내가 이런 거 주면 싫어하거든. 애미가 다 지 위에서 해주는 건데도 말이야. 제가 부적을 받을 줄 몰랐는지 처음엔 당황해 하시더니 이내 밝게 웃으셨어요. 요즘 이런 거 받는 젊은이 없다면서 이런 거 줬다가 매번 욕만 먹었다고 하시더라고요. 자식이니 잘 되라고 남자친구한테도 부적을 준 적 있는데 절대 안 받는다고 제게 하소연을 하셨어요.
어머님은 싹싹하고 이쁘다면서 저를 되게 좋아하셨어요. 하지만 저는 그 부적을 받지 말았어야 했고 이날을 두고두고 후회했어요. 저희는 상견례도 잘 마치고 아무 탈 없이 결혼을 무사히 진행했어요. 신혼여행을 마치고 신혼집에 들어왔더니 현관문에 부적이 하나 붙여져 있더라고요. 어머님, 현관문에 부적 붙여져 있던데 그거 뭐예요? 저희 집에 부적 안 붙여놓으셔도 돼요. 저희는 부적 없어도 괜찮아요. 앞으로 잘 살라고 붙여놓은 거야. 그거 붙이고 사는 게 좋다고 유명한 점쟁이가 그러더라고. 계속 붙이고 있어. 그리고 너 부적 좋아하잖아. 저번에 내가 준 거 지갑에 넣고 다니고 그러더만. 어머님, 저 부적 안 좋아해요. 어른이 주신 건데 안 받는 건 예의가 아닌 것 같아서 받은 거죠. 다음부터는 저희 집에 이런 부적 붙이지 마세요. 아셨죠? 알았다. 그렇게 하마. 아, 이왕 붙여놓은 거니까 현관문에 붙어있는 건 건들지 말거라. 진짜 유명한 점쟁이가 해준 거라 비싸게 주고 만든 부적이야. 그러니 절대 건들지 말거라. 시어머니께서는 현관문에 붙은 부적에 대해서 신나게 말씀하시다가 부적 싫어하니 앞으로는 붙이지 말라는 제 말에 급격하게 목소리가 가라앉았어요. 다음부터는 안 그러겠다고 하시면서 현관문에 붙은 건 절대 떼지 말라고 강조하시더라고요. 일단 강요하시니까 붙이고는 있는데 저는 잠깐 붙였다가 어느 정도 시간 지나면 떼야겠다고 생각했어요. 시어머니께서는 반찬을 가져다 주신다는 핑계로 신혼집에 자주 들락날락거리셨어요. 아직 다 안 먹었다고 안 오셔도 된다고 했는데도 굳이 굳이 오셨어요. 그냥 반찬만 주고 가시면 모르겠는데 계속 이방 저방 왔다 갔다 하시면서 기웃거리셨죠. 도대체 뭘 하시는지 모르겠지만 저희 집에 오면 혼자서 엄청 바쁘게 움직이시더라고요. 저는 시어머니가 나온 방에 들어가 봤자 변한 게 없어서 그냥 방 구경하나 싶었어요. 솔직히 저희가 신혼초니까 인테리어가 계속 마음에 안 들면 자주 바꾸거나 물건을 추가하잖아요. 그래서 늘 새로운 마음으로 뭐가 바뀌었는지 보려고 그러시는 줄 알았어요. 정말 사 개월까지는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로 지냈었어요. 그러다 제가 청소를 한다고 침대 밑에 청소기를 돌렸는데 청소기 입구에 부적이 하나 딸려오는 거예요. 이게 왜 여기서 나오나 싶다가 설마 하는 마음에 납작 엎드려서 침대 밑을 봤어요. 바닥에 아무것도 없어서 제 지갑에서 떨어진 거라고 단정 지으려고 하는데 쎄한 느낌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그대로 바닥에 엎드린 채로 살짝 시선을 위로 돌렸어요. 저희 침대 밑바닥에 부적이 빼곡하게 여러 장이 붙여져 있는 거예요. 저는 부적을 발견하는 순간 기겁을 하고 손으로 다 떼어냈어요. 안쪽까지 어떻게 붙였는지 모르겠지만 안쪽에도 붙여져 있길래 긴 막대기로 힘들게 뗐어요. 그리고 시어머니께서 갔던 방을 유심히 살펴봤죠. 그러다 제 시선이 옷장에 꽂혔고 곧장 옷장 앞으로 가서 부적이 있는지 살펴보았어요.
걸려있던 옷을 옆으로 미니까 벽면에 숨겨진 부적들이 나타나더라고요. 안 보이는 곳만 골라서 어찌나 잘 숨겨두셨는지 감탄이 나올 정도였어요. 저는 다른 방과 화장실에도 부적들을 찾아내서 다 떼어버렸어요. 남편도 부적을 보고는 이걸 언제 다 붙였냐며 놀라서 말을 잇지 못하더라고요. 저희가 사 개월 동안 몰랐다는 것도 웃기고 이 많은 걸 시어머니 혼자 붙였다는 것도 웃겼어요. 그렇게 며칠 뒤 시어머니께서 평소와 똑같이 반찬을 들고 신혼집에 오셨더라고요. 제가 잠시 화장실 간 사이에 오셔서 그동안 방에 부적이 잘 있는지 확인하셨나 봐요. 시어머니께서 저를 찾느라 소리를 지르는 게 안방에 있는 화장실까지 다 들리더라고요. 아가, 부적들이 다 없어졌다. 도대체 그 많은 부적이 어디로 갔다니? 어떻게 하나도 안 남기고 싹 사라질 수 있냔 말이야. 설마 너네가 다 떼어버린 건 아니지? 어머님, 그 부적들 저희가 다 갖다 버렸어요. 제가 저번에도 말씀드렸잖아요. 부적 안 좋아한다고 붙이지 마시라고요. 전에 안 붙이시기로 얘기 끝났잖아요. 아니, 그 많은 것을 다 갖다 버렸단 말이야? 그게 돈이 얼마짜린데 갖다 버려, 갖다 버리길. 아, 내가 진짜 못 살아. 부적을 찾으시길래 다 버렸다고 하니 시어머니는 그걸 왜 버리냐고 화를 내셨어요. 얼굴이 붉어지고 목에 핏대까지 세우면서 화를 내시는 거예요. 처음 보는 시어머니의 화난 모습에 저는 고장난 것처럼 아무것도 할 수가 없었어요. 남편도 그런 시어머니께 제발 그만하라고 적당히 하라면서 같이 화를 내더라고요. 저는 아무 말도 못했고 남편과 시어머니는 부적 하나 때문에 피 튀기며 싸웠어요. 한참을 싸우다가 시어머니께서는 가방을 챙겨들고 집을 나가더라고요. 제가 시어머니를 따라 나서려고 하니 남편이 저를 잡는 거예요. 또 온 집안 방방 곳곳에 부적들을 붙인 채로 지내고 싶냐면서요. 당신 어머니 따라 나가지 마. 또 온 집안에 부적들 붙이면서 지내고 싶어? 당신 지금 어머니 따라 나가면 다시 그 많은 부적들 제자리로 돌아갈 거야. 그건 싫지만 어머니 저러고 나가서 사고라도 당하면 어떡해. 평상시에도 왔다 갔다 잘하셨는데 뭘. 아, 신경 쓰지 마. 나는 다신 부적이랑 가까이 하고 싶지 않아. 꼴도 보기 싫어. 우리가 이 정도까지 했는데 어머니께서 또 부적 들고 오시진 않겠지? 느낌이 안 좋아. 어머니 나중에 다시 부적 들고 나타나실 것 같아. 에이, 이렇게까지 했는데 또 부적 들고 오신다고? 아닐 거야. 나 그럼 어머니한테 진짜 화낼 거야. 오늘보다 더 심하게 할 거야. 시어머니께서 그렇게 나간 뒤로 저는 마음 한켠이 불안했어요. 언젠간 다시 양손에 부적을 가득 들고 있는 시어머니가 저희 집에 올 것만 같았거든요. 제가 계속 불안해해서 그런지 시어머니랑 싸우고 며칠 뒤부터 악몽도 꾸기 시작하는 거예요. 누군가가 무기가 될 만한 것들을 손에 들고 저를 뒤쫓아온다거나 제가 누군가에게 발각되지 않게 도망가서 숨는다거나 하는 악몽을 많이 꿨어요.
한 번은 가위에 눌린 것 마냥 아무것도 움직일 수가 없었고 말을 할 수도 없었어요. 몇 번이나 악몽에 시달리니까 기력이 쇠약해지더라고요. 친정어머니도 제 몰골을 보시더니 놀라서 보약을 지어주셨는데 아무리 기력에 좋은 음식을 먹어도 날이 갈수록 몸이 더 안 좋아졌어요. 남편은 혹시나 제가 병이라도 걸린 게 아닌지 엄청 걱정을 하더라고요. 병원에 가보는 거 어떠냐고 하는데 그 정도는 아니라고 병원에 가지 않았거든요. 그런데 갈수록 몸이 말라가고 힘도 쫙 빠지는 거예요. 진짜 병이라도 있나 싶어서 병원에 가봤더니 아무 이상이 없다고 하더라고요. 의사 선생님도 저를 보고 아무 병 없는 게 오히려 이상하다고 할 지경이었어요. 도대체 뭐가 문제인지 도통 모르겠더라고요. 잠시 요양이라도 떠나야겠다는 생각에 짐을 싸려고 옷장에 있는 옷들을 꺼냈는데 옷을 빼고 비어있는 틈 사이로 무언가가 보이는 거예요. 설마 하는 마음에 저번처럼 옷을 한쪽으로 밀었는데 또 부적이 나오는 거예요. 부적이 보이자마자 미친 사람처럼 온 집안을 헤집고 다녔어요. 저번이랑 똑같은 위치로 안방 침대 밑바닥에도 부적이 다닥다닥 붙어 있더라고요. 저는 집안에 붙어 있던 부적들을 찾아내서 모조리 다 떼어냈어요. 그리고 바로 시어머니께 전화를 했어요. 어머님, 도대체 이 부적들은 또 언제 붙이신 거예요? 도대체 왜 계속 붙이시는 거예요? 한동안 저희 집 안 오셨잖아요. 도대체 언제 와서 붙이신 거예요? 이번엔 오래 갈 줄 알았더니 그래서 그것도 다 떼서 버렸니? 그건 우리 아들한테 좋다고 해서 붙인 거니까 네가 열낼 거 없다. 제발 부적 좀 붙이지 마세요. 네? 남편도 싫다고 하는데 왜 계속 그러는 거예요? 우리 아들이 싫어한다고? 누가 그러니? 나 그 부적 아들한테 허락받고 정정당당하게 붙인 거야. 네 남편도 내가 그 부적 붙인 거 알고 있다고. 남편이요? 거짓말하지 마세요. 제가 속을 줄 아세요? 저번에 그이가 어머님한테 화낸 거 잊으셨어요? 그런 사람이 부적 붙이게 허락을 했다고요? 속는 셈 치고 하나 붙여줬더니 효과 좋은 것 같다고 더 붙여달라고 하던데 못 믿겠으면 네 남편한테 물어보든가. 그리고 너 요즘 몸 안 좋은 것 같다더라. 근데 지금 기력이 넘치네? 제 몸은 제가 알아서 할 거예요. 또 이상한 부적 쓸 생각이시면 접으세요. 내가 너한테 부적을 왜 쓰니? 돈 아깝게. 난 우리 아들을 위한 부적밖에 안 써. 제가 부적 때문에 따지자 시어머니는 남편에게 허락을 받고 저희 집에 부적을 붙였다고 하시는 거예요. 저번에 남편이 부적 싫다고 그렇게 화를 냈었는데 허락했다니 이해가 안 갔어요. 남편 퇴근 후에 물어봤더니 부적 붙인 뒤로 정신건강이 좋아진 느낌이라 더 붙이라고 했다더라고요. 그러더니 저한테 다 떼버렸냐고 묻더니 왜 뗐냐고 화를 내는 거예요. 저는 이제 더 이상 남편도 제정신이 아니란 생각을 했어요.
그러다 며칠 뒤 시어머니께서 또 신혼집에 와서는 문을 엄청 두드리는 거예요. 한창 반찬 자주 가져다 주실 땐 매번 문 열어드리기 귀찮아서 비밀번호를 가르쳐 줬었거든요. 제가 없을 때도 저희 집에 오는 것 같아서 시어머니 몰래 비밀번호를 바꿔버렸어요. 비밀번호가 맞지 않자 문이 부서지라 두드리셨어요. 저는 문을 열어줄까 말까 많이 망설이다가 계속 저렇게 놔두면 시끄러워서 주민들한테 피해줄까봐 문을 열어주었어요. 제가 문을 열어주자마자 십자가를 제 이마에 탁 소리가 날 만큼 세게 내려치더라고요. 너무 놀라기도 하고 아파서 손으로 이마를 감싸주었어요. 그랬더니 시어머니께서는 뭘 먹고 힘이 좋은 건지 제 손을 치우더니 다시 한번 탁 소리가 나게 십자가를 제 이마에 내려치시는 거예요. 제가 손으로 이마를 감쌀 틈도 없이 십자가를 다시 제 이마에 대더니 본인 주머니에 손을 넣고 무언가를 집더라고요. 주머니에 있던 무언가를 꺼내서 제게 마구마구 던지기 시작했어요. 얼굴에도 맞고 몸에도 맞았는데 딱딱한 알갱이 같은 것들이라 너무 아프더라고요. 하지 말라고 울부짖어도 시어머니는 표정 변화 없이 계속 제게 던지시는 거예요. 떨어진 것들을 보니 무언가의 정체는 팥이었어요. 시어머니는 다시 주머니에서 팥을 움켜쥐더니 저를 보면서 물러가라를 외치며 다시 던지시더라고요. 우리 아들 나쁜 기운들 네가 다 가져간다고 해서 결혼시켜놨더니 부적을 다 떼버려? 그 부적이 어떤 부적인데 다 떼버렸단 말이냐? 잡기나 씌인 게. 죽어, 죽어! 어머님, 그만하세요. 너무 아파요. 그러니까 제발 그만하세요. 네 꼴을 보아하니 역시 부적이 효과가 있었던 거야. 돈을 들인 보람이 있어. 우리 집안 망치는 이 흉물. 너는 우리 아들 액바지. 그 이상도 그 이하도 아니야. 시어머니는 무섭도록 싸늘한 표정을 하고 혼자서 무어라 무어라 중얼거렸어요. 그러더니 대뜸 죽으라고 소리치더니 다시 중얼중얼거리더라고요. 자세히 들어보니 점쟁이가 남편이 저와 결혼하면 제가 나쁜 기운을 다 빨아들여서 남편의 기력이 좋아진다고 했나 봐요. 그래서 저와의 결혼을 허락했다는 거예요. 부적을 붙이면 모든 악의 기운을 제가 다 빨아들여서 남편은 좋아지고 저는 시름시름 앓게 되는 것이었어요. 남편 기력 때문에 그렇게 부적을 붙이고 제가 부적을 뗐다고 하면 화를 냈던 거예요. 저는 계속 팥을 맞지 않으려고 얼굴을 요리조리 피했어요. 시어머니는 제가 계속 안 맞으려고 피하니까 못 움직이게 제 머리채를 잡는 거예요. 계속해서 발버둥 치고 있는데 딱 마침 남편이 퇴근을 하고 집에 들어오더라고요.
저는 남편이 이 모습을 보면 시어머니를 말려줄 거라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말려주긴커녕 제 양팔을 잡고 시어머니가 팥을 던지기 쉽게 만들어주더라고요. 여보, 가만히 있어. 어머니가 우리한테 나쁜 거라도 하시겠어? 다 우리 위해서 이렇게 하시는 거니까 당신이 조금만 참아. 당신 미쳤어? 당신까지 왜 이러는 거야? 이것 좀 놔. 내가 왜 이런 수모를 당해야 하는데? 난 싫어. 싫다고. 그냥 얌전히 맞고 있으면 빨리 끝날 일인데 왜 질질 끌려고 그래? 딱 일 분만 눈 감고 그냥 맞으면 안 돼? 그게 그렇게 어려워? 그럼 당신이나 맞아. 나 대신 당신이 맞으라고. 그러면 되겠네. 아, 빨리 놔. 아, 이거 놓으라고. 나 진짜 당신들 신고할 거야. 시어머니의 눈은 이미 미친 사람처럼 제정신이 아닌 듯해 보였고 남편도 미신 같은 건 절대 안 믿을 줄 알았는데 동참을 하고 있더라고요. 자기도 저처럼 미신 같은 거 안 믿는 사람이지 않았냐면서, 그런데 이번에 부적 효과 제대로 봤다면서 저도 속는 셈 치고 가만히 있어 보라는 거예요. 저는 계속 발버둥 치다가 발꿈치로 남편의 발등을 있는 힘껏 세게 내려 찍었어요. 남편은 저를 잡고 있던 손을 놓고 자기의 발등을 감싸주었어요. 저는 그 틈에 아무것도 챙기지 못하고 그대로 집에서 도망 나왔어요. 갈 곳이 없어서 친정으로 왔고 저는 부모님께 제가 당했던 것을 말씀드렸어요. 네가 여긴 어쩐 일로? 근데 너 꼴이 그게 뭐야? 무슨 일 있었던 거야? 어머, 신발도 없이 너 맨발로 여기까지 온 거야? 엄마, 나 이혼할 거야. 도저히 못 살겠어. 내가 방금 뭔 짓을 당하고 온 줄 알아? 여기 머리카락에 팥 붙은 거 보이지? 나 시어머니한테 팥 맞았어. 팥? 아니, 네가 팥을 왜 맞아? 울지 말고 무슨 일 있었는지 엄마한테 다 얘기해봐. 일 년을 산 것도 아니고 이제 결혼한 지 육 개월밖에 안 됐는데 왜 이혼을 한다는 거야? 나보고 잡기라고 요망한 흉물이라고 그러고 나는 남편의 액바지 그 이상도 그 이하도 아니래. 남편 아끼운 내가 다 가져가라고 결혼 허락한 거였대. 진짜 어이없지. 아니, 그게 다 무슨 말이야. 아, 너를 김서방 액바지 하려고 며느리로 삼았단 말이야? 이게 말이니 방구니? 아, 무슨 그런 어이없는 집안이 다 있어? 당장 이혼해. 안 되겠다. 친정어머니도 제 이야기를 듣는 내내 어이없어 하시더라고요. 어떻게 남의 집 귀한 자식을 자기 집 아들 액바지로 받들일 수 있냐고요. 어머니는 당장 이혼하라고 했고 아버지는 골프채를 들더니 신혼집에 찾아갈 기세시더라고요. 저는 괜히 일 크게 만들지 말자고 저런 집안에 시집 갔다는 것 자체가 수치스럽다고 조용히 이혼하고 싶다고 하면서 아버지를 말렸어요. 와중에 남편이 계속 저한테 전화를 하더라고요. 저는 끝까지 전화를 받지 않았고 이혼하자는 문자만 보냈어요. 남편은 이혼하자는 제 문자에 고작 이런 걸로 이혼을 해야겠냐고 뻔뻔하게 답을 보낸 거예요. 저는 이혼 서류 가지고 올 거 아니면 연락하지 말라고 하고 폰을 꺼버렸어요.
하루 지나고 폰을 켰는데 아무런 연락이 안 와 있더라고요. 그렇게 며칠간 친정에서 지냈고 정말 부적 때문에 몸이 안 좋아졌던 건지 친정에서 지내는 동안엔 다시 살도 조금씩 찌고 기력도 되찾아갔어요. 거의 예전 모습을 찾았을 때쯤 남편한테 연락이 왔더라고요. 이혼하자고 서류 들고 친정 근처 카페에 앉아있으니 오라고 하면서요. 저는 가벼운 발걸음으로 카페에 향했어요. 창가 쪽에 남편이 앉아있었는데 못 본 사이 얼굴이 퀭해져 있고 살도 빠진 것 같았어요. 제가 자신의 앞에 앉자 가방에서 서류 봉투를 하나 꺼내더라고요. 자기 인적사항은 다 작성했으니 제 거만 작성해서 제출하면 된다고요. 이거 합의 이혼서야. 내 인적사항은 다 작성해놨어. 당신 인적사항만 작성해서 제출하면 끝나. 근데 꼭 이혼을 해야겠어? 음, 당신이 몇 번을 다시 물어도 내 생각은 변함없어. 당신이랑 이혼할 거야. 봐봐, 나 당신이랑 안 사니까 다시 살도 찌고 기력도 되찾았잖아. 근데 내가 왜 당신이랑 계속 살아? 그러네. 다시 예전 모습으로 돌아갔네. 다행이다. 솔직히 당신 계속 말라가서 걱정 많이 했거든. 나는 어머니가 당신을 액바지로 생각했을 줄은 꿈에도 몰랐어. 내가 대신 사과할게. 남편은 시어머니께서 저를 액바지로 생각할 줄은 몰랐다며 대신 사과를 하더라고요. 남편의 표정을 보아하니 정말 남편은 아무것도 몰랐던 것 같아서 사과를 받아줬어요. 그리고 저희는 합의이혼을 했죠. 저는 지금 남편과 이혼하고 새로 태어난 기분으로 살아가고 있어요. 예전 모습으로 완전히 되찾았고 지금 만나고 있는 남자친구 덕분에 더 밝고 긍정적인 사람으로 변해 있어요. 지금 남자친구는 제게 있어서 귀인 같아요. 힘들어하던 저를 보듬어주고 위로가 되어주고 기쁨이 되어줬으니까요. 남자친구와 결혼을 할지 안 할지 모르겠지만 지금처럼만 재밌게 지냈으면 좋겠어요. 제 이야기는 여기서 끝을 맺어보려고 해요. 여러분들도 미신이라는 걸 믿으시나요? 저는 적당히 믿는 건 괜찮지만 전 시어머니처럼 맹신하는 건 좋지 않다고 생각해요. 자신에게도 주변 사람에게도요. 여러분들도 만약 믿고 있는 미신이 있다면 그 미신에 너무 맹신하지 않았으면 합니다.